하이따라씨 유이입니다. 이번 영상은 팔월 십육일에 있었던 로블록스 유튜버 롯데월드 정모 브이로그 영상인데요. 중간중간 정모 현장도 공개할 예정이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번 정모에는 평학, 준브레드, 유기사, 비럭키, 호원, 네즈, 개신사님, 앤디, 크삐, 그리고 저까지 총 열 명의 유튜버분들과 함께 했는데요. 특히 유기사는 당일날 일정이 겹쳐서 만나게 된 거라 되게 신기했어요. 그리고 저는 저번 브이로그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방에서 거주 중인 상황이라 다섯 시부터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비럭키와 굉장히 가까이 살아서 같이 가기 위해 기차역으로 향했습니다. 사실 비럭키는 저번 유크타 슈퍼매치 대회날에도 한번 본 적이 있어서 막 그렇게 낯을 가리진 않았던 것 같아요.
비럭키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얘랑 저랑 진짜 가까이 살거든요.
기차를 타야
기차. 서울 가는 기차. 이제 가가지고 저 회전목마 탈 거거든요.
이 정도 같은데.
네.
이거 안
이렇게 비럭키와 만나고 저희는 서울역으로 향했습니다. 서울역에 도착하고 나서는 삼십 분 정도 뒤에 크삐가 도착한다는 얘기를 듣고 같이 가자는 얘기가 나와서 카페에서 기다렸어요.
카페를 왔고요. 뭐 마시세요?
카페 라떼 먹습니다.
진짜요?
유이 형님이 사주셨어요.
저희 지금 크삐 기다리고 있는데 할 거 없어가지고 앤디 뒷담 가고 있거든요.
앤디 멍청이.
앤디 바보. 오늘 현실 워로 보여준다는 소문이 있던데.
현실 월, 월업이요?
네.
제가 회오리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 월업은 불가능하고.
<laughs> 아, 평학은 해줬는데.
저러고 얼마 안 있다가 크삐가 도착했다는 소식을 듣고 크삐를 만난 후에 같이 지하철역으로 향했습니다. 저 때가 한 열 시 조금 넘었을 텐데 사실 저희가 레전드 지각생이었었어가지고 제 표를 가지고 있던 네즈까지 입장을 못하던 상황이라 정말 석고대죄를 하면서 빨리 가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이따라씨 유이입니다. 그래도 된 거예요?
아니요, 부탁드립니다.
아니요.
<laughs>
저 아닌데요? 저 누구지?
왔는데요?
아닌데요?
왔는데요?
아닌데?
<laughs> 자, 지금 롯데월드 가는 지하철 타러 가는 길인데 뭐야?
뭐야?
그렇게 잠실역에 도착을 하고 롯데월드 입구 쪽에서 네즈, 앤디 일행과 합류를 한 후 롯데월드 내부로 입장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입장 대기줄이 길지 않아서 정말 빠르게 들어갔던 것 같아요. 내부에 들어간 후 다른 유튜버분들과도 만나서 인사드렸습니다.
유기사님!
어, 안녕하세요. 네, 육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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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이사.
유기사님! 음, 유기사님!
아, 예.
유기사 벨키!
아, 예? 아, 마, 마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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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유.
유기사 벨키!
아, 마유, 마유.
니은, 니은. 형님!
야,
안녕하세요?
어, 뭐야, 또 어색해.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총의 뽀뽀.
어! 준호.
예, 먹어.
안녕? 안녕? 아! <laughs> 비럭키, 호방,
뭐야?
아, 호박님이시구나.
뭐야?
어, 네즈.
갑니다.
야.
하이따라시 유니입니다.
일단 저희가 만나서 처음 탄 놀이기구는 프렌치 레볼루션이라는 어트랙션이었는데 저희가 타려고 했던 시간대가 다행히 예약 없이 대기줄만 서서도 탈 수 있는 타이밍이었어서 한 1시간 대기 후에 다같이 타러 갔습니다. 평학이랑 호원은 담력 이슈로 못 탔다는 전설이. 근데 솔직히 이거 타고 나니까 재밌긴 했는데 진짜 너무 힘들더라고요. 너무 덥기도 했고 더 서 있다가는 쓰러져 버릴 것 같은 상황이었어가지고 저와 생각이 맞았던 크삐와 함께 비장의 수로 롯데월드 탈출기를 찍었습니다. 잠실 근처에 만화카페가 있다고 하길래 거기 가볼까 하는 얘기가 나와서 둘이 버스를 타고 근처 만화카페로 향했습니다. 거기서 크삐랑 만화책도 보고 유튜브 얘기도 하고 밥도 먹고 거의 네 시간가량 진짜 재밌게 놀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일행 단디엠방에 더위에 찌들고 있던 다른 아이들에게 비틱질을 한번 날렸습니다. 그러다가 어느덧 저녁 시간이 다가와서 저녁 어떻게 하지 하던 찰나에 저녁 식사는 다시 합류해서 같이 먹자는 얘기가 나와서 크삐와 함께 다시 롯데월드 근처로 향했습니다. 저희가 갔을 때 유기사랑 신사님은 개인 일정 때문에 먼저 빠지셨고 그렇게 남은 여덟 명끼리 규카츠를 먹으러 갔습니다. 근데 진짜 공교롭게 자리가 여섯 명 테이블, 두 명 테이블 이렇게 딱 두 개가 남아서 저랑 크삐가 두 명 테이블에 앉았고 레즈, 준빵, 평학, 호원, 앤디 이렇게가 여섯 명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지금 브이로그 네, 똑같이 먹으라고 해요.
핫다시 하이퍼차
네? 준호.
규 죽으셨는데?
준호.
아까랑 텐션 차이가 너무.
준호 왜 현실 오비 안 해줘?
아, 지금 하면 다리 박살나서 <laughs> 현실에서도.
안녕하세요, 크삐님.
안녕하세요, 유이님.
네.
맛있겠다.
얘가 규카츠를 시켰고 제가 스테이크 정식을 시켰는데 크삐가 사준대요.
요겁니다.
와.
삼, 육 회차 삼 등
와.
쏘기로 했습니다. 약속해가지고 사주기로 했습니다.
맞아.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녁도 정말 맛있게 먹고 난 후에는 잠시 노래방에 가서 마지막까지 신나게 즐긴 후 모두 함께 안전하게 귀가했습니다. 아홉 시 기차표라 너무 늦게 귀가해서 많이 피곤하긴 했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게 잘 놀던 것 같아요. 다음에도 이런 정모가 있다면 한번 또 브이로그 제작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이 따라씨!